안녕하세요. 진짜벤츠 김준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에스 삼오공 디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십사 년부터 에스 삼오공 디 입항은 없고 에스 사오공 디와 에스 사오공 디 에이엠지 라인 입항만 있었기 때문에 기존 에스 삼오공 디가 단종됐다 오해하고 계셨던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번에 이십오 년식으로 S클래스의 기본 라인인 에스 삼오공 디가 나오게 됐습니다. 보시는 모델은 S클래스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입니다. 직렬 육 기통 디젤 모델이고요. 삼백십삼 마력에 육십육 점 삼 토크를 갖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일드 하이브리드고요. 복합 연비는 십삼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S클래스는 기본적으로 에스 사오공 디 에이엠지 라인과 에스 오백을 제외한 나머지 모델들은 기본적인 디자인이 같은데요. 따라서 에스 삼오공 디냐 에스 오팔공이냐를 사실 전면부 디자인만 가지고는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전폭과 전고는 모두 동일하지만 전장 길이가 좀 다르다 보시면 되는데요. 디젤 라인업은 전부 다 오천이백십 밀리미터고 가솔린 라인업은 오천이백구십 밀리미터, 팔 센티미터 차이가 나는 거죠. 라인업별 크기 차이는 있지만 디자인 차이는 두지 않아서 S클래스가 갖고 있는 고급스러운 이미지는 유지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전면 부분 디자인을 보면 전통적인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크롬 데코가 보이실 텐데요. 크롬은 사실 보시기에 따라서 혹은 어느 브랜드의 크롬이 들어가 있냐에 따라서 덕지덕지가 될 수도 있고 잘 어우러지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도 있는데 볼 때마다 느끼지만 고급스럽게 잘 어우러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모든 수입 브랜드를 통틀어서 가장 진보한 라이트라고 하는 디지털 라이트가 들어가 있죠. 야간 운행 시에는 실제로 체험해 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고요. 측면부도 한번 볼까요? 전장 길이는 제가 아까 오천이백십 밀리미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E클래스가 사천구백오십오 밀리미터, 지엘이가 사천구백이십오 밀리미터, 칠 인승인 지엘에스가 오천이백십 밀리미터 정도니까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오너 드라이브를 하는데 E클래스는 조금 작다 느껴지고 long body를 혼자 타기엔 또 부담이기도 하고 적당한 크기를 가졌기 때문에 어쩌다 누군가를 태우더라도 안락한 공간이 확보가 되고 직접 운전을 하시더라도 수행기사 느낌이 안 나는, long body를 타고 계신 고객님이 호텔 valet을 맡기시는데 발렛 기사님들이 조수석 뒤에서 문을 열어주셨다는 웃픈 에피소드도 있었죠. 실제로 에스 삼오공 디를 찾는 고객님들 혹은 대표님들이 실제로 말씀하시고 정말 갖고 계신 실질적인 니즈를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더군다나 운행거리도 많다 하시면 복합연비가 십삼 킬로미터 퍼 리터여서 실제로 운행하실 때는 무조건 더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디젤에 대한 소음이나 시간이 지났을 때 내구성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신데, 음, 디젤은 연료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압축비가 높기 때문에 소음이 날 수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지만 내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유독 독일에서는 벤츠가 택시로 많이 쓰이는 이유를 알고 계실까요?
내구성 덕분인데요. 자세하게 설명하기엔 너무 테크니컬한 부분이 많아서 실제로 뵙게 되면 설명을 드리겠지만 독일에는 하이 마일리지 차량이 정말 많습니다. 박물관에 사백만 킬로미터 운행한 벤츠 차량이 있다거나 기사에 보면 택시지만 칠백만 킬로미터를 탔다라는 벤츠도 있죠. 물론 당연히 요즘 차량들에 비해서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유지 관리는 쉽습니다. 다만 벤츠는 디젤에 있어서만큼은 그만큼 자신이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옛날에는 벤츠 디젤은 백만 킬로미터부터다 라는 얘기도 있었죠. 사실 그만큼 운행하면 타 브랜드는 차가 버티지 못합니다. 오늘은 차를 집중해보기보다는 조금 다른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네요. 측면부 설명하다 말고 여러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보면 휠은 십구 인치 멀티 스포크가 들어갑니다. 이제 후면부로 다시 한번 이동을 해보면 아까 크롬의 느낌이 덕지덕지냐 아니면 어우러지는 고급스러움이냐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후면부 램프와 잘 어우러지는 느낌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에스 삼오공디와 다르게 포매틱으로 나오게 됐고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면 트렁크 공간은 오백사십 리터입니다. 보시면 골프백이 한 세 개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뒷좌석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천연 가죽이 들어간 모습 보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기준으로 열선 시트가 보이네요. 그리고 포르쉐와 벤츠에서만 사용하는 부메스터 쓰리디 서라운드 스피커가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 모습도 한번 보시고 four zone air conditioning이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아까 뒷좌석 공간 좀 안락한 느낌이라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렇게 넓은 느낌은 아니지만 앉았을 때 불편한 느낌 역시도 없습니다. 조수석을 제 기준으로 맞춰놨었기 때문에 요 정도 공간, 요 정도, 요 정도 공간이 남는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 기준으로도 이렇게 전동 선블라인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도 보이죠? 다시 운전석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Ambient light가 활성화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walk-in 스위치도 보이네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면은 라이트 조작부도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는 탑승자 유무 알림이라고 해서 사람이나 동물을 차에 두고 내리지 마세요 라는 알림도 뜨게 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쓰리디 계기판이 들어가 있게 되고요. 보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옵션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컵홀더나 C포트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도 보이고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보이죠? 그리고 이십오 년식부터는 디지털 키 전달 pre-installation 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쉽게 그냥 차량 키를 핸드폰으로 사용할 수 있다. 차량 키를 갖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 라는 기능이 생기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엠비 커넥트, 엠비유엑스 엔터테인먼트 플러스라는 기능도 들어가게 됐는데 쉽게 차량 내에서 오티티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기능은 사실 차량과 계정을 연동시켜야 되기 때문에 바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차량 내에서 뭐 유튜브나 뭐 틱톡, 웨이브, 멜론 등 사용이 가능해졌고요. 삼 년간 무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삼 년 이-, 이후에는 이제 유상으로 전환됐을 시의 요금이 어떻게 됐을지, 어떻게 될지 확인은 안 되는 상황이고요. 트림은 이렇게 우드 트림이 들어가죠. 그리고 이십오 년식부터는 이렇게 앞좌석에 럭셔리 헤드레스트가 포함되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에스 삼오공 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위에 있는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